뭘 의미합니까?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회복되기 전에, 회복이 있기 전에 나라가 망하는 비극적인 역사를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오 절에서의 회복이 있기 전에 죄에 대한 징계가 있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용서의 하나님이세요. 끝까지 기다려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그걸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죄에 대해서 얼렁뚱땅 유야무야. 그래서 그냥 교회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할아버지 수염 뽑을 사람들처럼 버릇이 없기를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이런 태도가 잘못됐다는 거, 이걸 지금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본문에서 이런 프로세스를 보면서 며칠 전에 언급해 드렸던 고든 맥도날드 목사, 미국 목사 생각이 났는데요. 아, 목회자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간음의 죄를 저질렀던 인물이 고든 맥도날드인데, 이분이 그걸 성도들 앞에 참 부끄러운 고백을 성도들 앞에 공개적으로 하고는 사임하고 무려 삼 년 동안이나 치료받으며 자숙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긴 시간을 그렇게 스스로 자숙하고 회개하고 치료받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미국 교회가, 미국 교회 그 성도님들이 또 많은 목사님들이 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현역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그 결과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그런 간음의 죄를, 부끄러운 죄를 범하기 이전보다 이후가 훨씬 풍성한 그런 은혜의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그날 제가 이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이 너무 부럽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고백하고 자숙하는 당사자도 없고, 또 왜 안 하느냐? 우리나라 상황에서 고백했다면 그날로 끝이에요. 삼 년 아니라 삼십 년을 자숙해도 용서 안 해주실걸요. 그래서 이게 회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범죄한 당사자가 이유야를 막론하고 얼렁뚱땅 넘어가지 않고 자숙하는 기간을 가지고, 또 그 과정이 하나님 안에서 잘 이루어졌다 할 때는 기쁨으로 그를 용서해 주는 이런 선순환이 참 우리 한국교회에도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런 날이 뭐 오겠죠. 어쨌든 오늘 본문의 그 회복의 그 프로세스가 참 많은 생각을 가져다 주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자숙의 기간을 거쳐서 이제 오 절과 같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데, 저는 이 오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진정한 회복 차원에서의 이 돌아옴이 가지는 두 가지 의미를 좀 나누고 싶은 겁니다. 첫째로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의 이 돌아옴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의 회복입니다. 경외의 회복.
오 절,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돌아와서, 이게 지금 원인이죠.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 돌아와서와 경외함으로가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었다. 내가 이대로 살아서 안 되겠다. 내가 장로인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권사인데, 아, 난 모태신앙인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다라는 자각이 일어난다면 그 자각의 물꼬를 어디로 돌려야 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회복으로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경외는 공경하면서 두려워함이라는 뜻인데요. 오늘 한국교회 안에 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막 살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최근에 나온 신간 중에서 폴 트립의 경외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그 경외라는 그 제목에다가 부제가 하나 달려 있는데, 부제가 뭐냐? 뒤틀린 삶을 바로잡는 힘. 이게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경외가 뭐냐? 뒤틀린 삶을 바로잡는 힘. 이게 경외라는 거예요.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물질에 대한 집착, 일 중독, 폭식과 비만, 간음, 이런 작고 사소한 문제에서 도덕적인 큰 문제에 이르기까지 삶에서 부딪히는 모든 문제의 근원은 하나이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가슴 아픈 뒤틀려 있는 일들은 다 뿌리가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거기에서부터 이런 뒤틀림이 시작됐기 때문에 경외의 회복은 뒤틀린 삶을 바로잡는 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겪고 있는 이 혼란과 혼미의 근원적인 원인가, 원인이 이렇게 끔찍한 윤리적, 도덕적 타락의 혼미함이 근원적인 출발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경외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사사기 시대에 그 끔찍한 도덕적, 윤리적인 타락이 극성을 부리던 사사기 시대를 어떻게 진단합니까? 이유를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표현이 이게 틀린 표현 아닙니까? 왕이 없기는 왜 없습니까?
왕이 사라졌다는 게 아니에요. 엄연히 왕 계세요. 그때 사사기 시대도 하나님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 여전히 하나님 왕으로 계셨지만 경외가 사라지니까 왕이 없는 것처럼 행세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사기 시대를 타락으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새벽 부흥회를 통해서 내 안에 마음의 영적인 자각을 통하여 회개가 있었다면 우리가 이를 악물고 회복해야 되는 건 잃어버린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에요. 경외가 뭘까요? 아무도 보는 이들이 없을 때 하는 그 행동이 경외예요. 사람이 있을 때는 포장하고 막 우아하기 짝이 없는데 아무도 보는 일이 없으면 그냥 뭐 어떻게 하는지 못 봐서 모르겠지만 여러분의 아무도 없을 때 하는 그게 여러분의 경외라는 거예요. 이 경외가 회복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의 이 돌아옴의 의미가 뭐냐? 이걸 창조 질서 회복의 차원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원인이죠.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거는 결과 아닙니까? 돌아와서라는 원인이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는 결과를 낳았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은총은 히브리어로 토브라는 단어예요. 이 토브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말하면 good, beautiful 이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이 토브가 갖는 의미가 뭐냐? 이 토브는 궁극적인 창조 질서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는 과정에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무려 일곱 번이나 등장하는데요. 여기에 창조하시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를 연발하시는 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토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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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브 일곱 번 토브예요.